오늘은 이것이 나왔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늘의 맵은 어센트입니다. 어센트에서는 피닉스가 가장 좋기 때문에 닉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무엇을 한 거죠? 저도 모르게 닉스를 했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색다르게 닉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에 너무 많습니다. 오, 나이스! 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요, mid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땐 저도 B로 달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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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궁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가보죠. 잡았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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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는 과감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팬텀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가보죠. 이러면 못 갈 것 같습니다. 사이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요. 그렇죠, 이겁니다. 이요. 근데 왜 마무리 그게 안 되나요? 가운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었나요? 제가 지금 빛납니다. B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면 모르기 때문에 잡았고요. 잡았고요. 지금입니다. 잡았고요. 와, 어디요? 어? 저는 빛이 사라지질 않네요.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잡았고요. 이럴 땐 이러면 할맛이 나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요. 잡았고요. 나이스입니다. 상대는 저의 존재를 모릅니다. 잡았고요. 아! 수비입니다. 제가 한번 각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센트에서는 무조건 피닉스만 하는데 오늘 사이퍼를 못한 이유도 그거입니다. <laughs> A사이트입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해주면 A사이트에 많습니다. 이 코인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죠. 올 것 같습니다.
요! 아니, 이걸 왜 치나요? 아니, 이걸 치즈입니다. 오늘의 맵은 파인드. 어? 터치가 되어버렸네. 오늘의 맵은 어비스입니다. 오! <laughs> 두 번째 다치네요. 또 어비스네요. 오! <laughs> 아, 선셋 너무너무 싫습니다. 당연히 사이퍼입니다. 시작을 해버렸네요. 일랜드는 셰리프입니다. 제가 게임 좀 진짜 잘해보고 싶습니다. 손 좀 풀어야 되는데 오늘도 아침부터 첫판입니다. B입니다. Mid 있습니다. 잡았고요. 잡고요. 잡았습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A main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오! 잡았고요. Nice입니다. B로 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잡았고요. 잡았고요. 확인했습니다. 아! 저번부터 계속 움직이면서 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깝습니다. B입니다. 잡았고요. Give me a call. Where is me man? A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잡았고요. 아! 유로가 개딸피입니다. B입니다. 와, 이게? 아직 있습니다. 잡았고요. 여기 있습니다. 아! 일단은 셰리프를 무조건 사주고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뒤 조심하세요. 잡았고요. 잡았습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바로 가죠. 바로 가죠. 아이고. 이번에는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Nice입니다. Nice입니다. 저는 이 가디언을 주고 싶은데 안 맞을 것 같네요. Nice. 아! 아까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저희 팀이 안 들어가네요. 왜 그럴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잡았고요. 잡았고요. 뒤에도 있습니다.
아니, 아주 아주 아깝습니다. 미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PL입니다. 요요요요! 어? 어? 제트님 잡았고요. 아, 이게 맞나요? 아깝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아주 아주 신기합니다. 저 트로피가 왜 저기 있을까요? 저희 팀이 다 죽었네요. 잡았고요.
째고 있다.
제가 잡았습니다. 이거죠? 이것입니다. GG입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